아, 이 점수 쭉 올라가는 거를 참을 수가 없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또 점수 야무지게 먹어볼게요.
생각해보니까 전사들은 정직한데 사기꾼들이 전쟁을 일으키더라.
헛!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버려! 붙여! 아, 저 안 죽나? 죽어, 죽어! 와, 저게 딱 오 레벨이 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뭐야. 야, 나이스 처형. 아, 근데 저거 딱 벽 부딪혀갖고 죽을 줄 알았는데. 어, 저게 딱 오 레벨, 오 레벨이 되네. 야, 야.
바위게는 바로 먹어줘야지.
점멸로 그냥 먹어버려. <laughs> 아니, 이거 점멸 쓰면 안 되긴 했는데 너무 건방졌어, 리신이.
다들 도망쳐.
가버려! 이런 거 컨디션 좀 체크해주고 보내고 갈게요. 오씨, 이걸 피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와, 이거 왔으면 잡는 거잖아. 제라스 궁이라도 쓰지! 와, 이거를 이렇게 각을 못 봐주나? 내가 이렇게 잘해주는데? 탑을 가져야 되긴 하는데 이 칼부를 레드만 먹고 가자. 아, 아 근데 진짜 탈리아 믿고 와줬으면은
먹을 게 피가 없는 게 아니야.
괜찮아! 아니, 저거 안 죽어? 아니, 아트록스 왜 자꾸 안 죽어? 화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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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이 스킬 없는 거 까먹음.
적에게 당했습니다.
괜찮아. 극딜 브라이어는 high risk high return이야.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알겠어. 침이 고이는 건 입이 배고파서.
자, 리신 컨디션 연습 만들었습니다. 이러면 다시 또 집 가야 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컷! 가버려! 어, top 달려줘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여기 던져보고 일단 먹어봐. 어? 맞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이러면은 미드까지 닦고 top까지는 에바긴 해. 저건 top이 살아주는 게 맞아. 어우, 저걸 살아? 천방지축 얼렁뚱땅 빙글빙글 돌아가는 짱구의 하루. 아, 내가, 내가 생각해도 진짜 잘했는데? 아이고야.
적을
아니, 이거를 캐치해준다고?
더블
개미쳤는데 우리 팀? 아, 살짝 옆으로 쓰지 않았으면 됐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내가 보던 각이 딱 맞았어. 음, 옆으로 썼어도 안 됐어. 딱 맞았다. 레드만 먹고 가자, 진짜. 레드만. 칼부까지만 또 먹고 가자. 칼부까지만. 오케이, 깔끔하잖아. 가라! 이 차전! 솔직히 잡자. 대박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그냥 면전에다 써버리기. 아, 이게 안 맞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op, 알, 알겠어. 알, 알겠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라야, 오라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신키모. 아, 귀엽네, 저거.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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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먹자. 와, 그 와중에 진짜 브라이어 궁 미쳤네. 거의 뭐 코비 브라이어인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탈리아 왜 안 와?
됐습니다.
야!
전장입니다.
오빠! 오빠, 그거 좆됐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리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강해남인데?
제압되었습니다.
넌 진짜 뒤졌다.
학살
넌 진짜 뒤졌다.
제압되었습니다.
알드거든?
실망시킨다.
진짜 게임 너무 쉽다. 어떻게 하니?
내가 더 시끄럽다.
아, 진짜 게임 계속 연승 중이라서 그런가? 볼만한 게임이 없네. 롤 개재밌네. 오케이.
전장의 지배자.
오케이. 궁 쓰면 뭐 어쩔 건데. 아, 저 미스포춘이 진짜 개띠꺼워.
포탑을 파괴 파괴했습니다.
저 딜도 개쎄.
적을 처치했습니다.
보세요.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완벽한 캐리였다. 에, 좋았다. 아씨, 뭐지? 브라이어 정점에 올라선 건가? 아니, 점수가 너무 짜다. 그 전에 엠엠알 때문에 져서 그런지. 분량 확실하죠? 일단 여기까지.